거는 아니고 잘생긴 거는
뭐가? 니네 아빠 왜 잘생긴 게 아니야? 니네 아빠 정도면 잘생겼지.
잘생긴
너 얼마나 잘생긴 남편 만나나 보자.
엄마, 잘생긴 남편은
<laughs> 어, 어,
그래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좋아 그렇게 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열심히 일하고
어, 어, 어,
게으르지 않은 남자를 만나야 돼.
어, 어, 응,
잘생긴 남자는 잘생긴 남자도
응, 응.
bad 할 수도 있어.
아, 그렇지. 근데 잘생겼는데 열심히 일도 하고 게으르지 않잖아.
어, 어, 어.
니네 아빠는.
그거는 좋아. 그거는 엄청 좋아.
그건 괜찮아? 어, 또 어떤 남자를 만나야 돼?
그리고 자기 일을 엄청 열심히 하고,
어, 어,
제, 음, 그, 그 딸이랑 엄마랑 mean하게 하지 않는 남자를 만나야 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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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서영아, 근데 딸한테 mean하지 않는 남자는 이미 결혼한 남자잖아.
Yeah.
<laughs> 그런 남자를 어떻게 만나? 그 남자는 이미 결혼한 남자인데.
No, like,
아, 그렇게 할 남자?
어,
딸이랑 부인한테 mean하지 않게 할 남자를 만나야 돼?
Yeah.
그걸 어떻게 알아봐? 그럴 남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? 아직 딸이 안 나와봤으니까 모르지. 어떻게 알 수 있어, 그걸?
얼굴을 찌푸리는 남자.
얼굴을.
<laughs> 찌푸리는
어, 찌푸리는 남자는
나.
bad, 탈락이야? 맞아.
탈락.
탈락! 그렇지.
근데,
됐어? 그렇게만 보면 돼?
No, there's some more.
엄마는 아빠 키도 커서 좋아.
근데 키는 너무 큰 거는 너무 아니야.
왜 너무 커도 좋지?
아니, 너무 크면 walk하면 ceiling에 계속 부딪힐 거야.
응. 아, 그 정도로 큰 사람은 잘 없어. 엄마는 엄마가 키가 작아서 아빠가 키가 커서 좋았어.
Yeah, but it's this high.
응?
찌푸린 남자는 탈락.
얼굴 찌푸리는 남자는 탈락이야?
이렇게
맞아. 아빠 얼굴 찌푸리는 거 봤어? 못 봤어?
못 봤어.
아빠, 어.
이렇게 하는 남자. <laughs> 아가 말고 누구?
응. 그지? 늘 웃어야지, 그치? 어디 남자가 집에서 얼굴을 찌푸려, 그치? 어? 그래, 안 그래? 그래, 안 그래?
아니야. <laughs> 아니, 서양이도.
얼굴은 엄마만 찌푸릴 수 있어. 맞아. 근데 아빠는 찌푸리면 돼, 안 돼?
안 돼.
안 돼.
<laughs> 서양이 찌푸릴 수 있어.
<laughs> 어딜 남자가 집에서 얼굴을 찌푸려?
서양이는 찌푸릴 수 있어.
<laughs> 너무 웃기네, 진짜. 또 어떤 남자를 만나면 좋아요?
음.
자기 남편, I mean 자기 와이프랑 child
응, 응, 응.
혼내고 짜증내고 그렇게 하는 남자는 못
최악인데? <laughs> 그런 남자 절대 만나면 안 되는데?
살짝. 근데 저런 남자 만나면 그리고 결혼하면 get away from him.
응, 응, 응. 괴로워. 아, 나가라고 해야 돼, 집에서?
응.
어. <laughs>
쫓아내.
쫓아내야 돼. 아유, 나가! 이래야 돼, 그지?
아니, get what he does, like get the animal that he doesn't like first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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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Get the animal that he doesn't like. Then
그럼 뱀 싫어하면 막 뱀 집에다 갖다 놔야 돼? 아, 너무 웃기네. 그리고 엄마는 아빠가 엄마가 해준 음식 맨날 맛있다고 해서 그것도 좋아.
그리고 그리고 그.